반갑습니다. 젊음의 거리 상인회장 김병인입니다. 코로나19 사태로 인해 많은 시민분들이 걱정을 하고 계십니다. 그래서 저희 상인회에서는 자체적으로 젊음의 거리와 각 상점가들을 수시로 방역하고 있습니다. 앞으로도 코로나19 바이러스와 불안감의 확산을 막고 시민분들이 젊음의 거리를 이용하시는데 어떠한 불편함이 없도록 청결과 위생이 유지되는 거리를 만들도록 최선의 노력을 다하겠습니다. 시민분들의 이야기로 가득 찼던 이 거리가 다시 여러분들의 웃음소리로 가득 차길 바랍니다. 고맙습니다.